2021년 6월 셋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이 지역은 3개월간 100명 전도를 작정하고 6월 물질 전도대회 기간에는 영흥도 힐링센터 숙박권으로 섬길 예정입니다. 가족전도, 직장전도, 노방전도, 관계전도, 블로그 전도 등으로 열심히 전도하여 풍성한 열매 맺길 소망합니다. 12교구는 믿음의 가정을 세우기 위한 가정축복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신명기 12장 축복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가정의 주인 삼는 믿음의 가장, 현숙한 아내, 지혜로운 자녀 되길 기도합니다. 11교구는 직장인 토요 노방전도로 헌신하며 믿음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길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5교구는 6월 한 달 동안 야베스의 가정 물질 축복 작정 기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정 기도와 가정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모두 물질 축복받아 거룩하게 쓰임받는 가정 되길 소망합니다. 1교구 1지역은 6월 매일 전도대회를 통해 태신자에게 주섬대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 지역 새벽 기도회로 성령 충만과 부흥을 위해 기도하고 뜨거운 날씨에도 전도지와 마스크를 나눠주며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13교구 2지역은 5월 태신자 기도 천독 미션과 기도훈련집 기도대회를 시상하며 기도자의 사명을 격려했습니다. 지난주일 3부 예배 후에는 남성목장 연합 모임을 통해 교제하고 부흥을 다짐하는 복된 시간도 가졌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